출애굽기 20장 25절 말씀입니다. 네가 내게 돌로 제단을 쌓거든 다듬은 돌로 쌓지 말라. 네가 정으로 그것을 쪼면 부정하게 함이니라. 아멘.
하나님은 우리에게 내가 가진 것으로 나만의 신앙 고백을 하나님께 올려드리기를 원하셨습니다. 내가 가진 것이 무엇인가요? 바로 내가 하나님을 내 삶의 구원자로 고백한 응답으로 경험한 하나님의 구원의 흔적입니다. 이 구원의 흔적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이 바로 나만의 신앙 고백이었어요. 그러면서 25절 말씀이 이어집니다. 네가 내게 돌로 제단을 쌓거든 다듬은 돌로 쌓지 말라. 네가 정으로 그것을 쪼면 부정하게 함이니라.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리고 오늘 우리에게 계속해서 단을 쌓을 것을 명령하세요. 제단이죠. 이 단을 쌓는다는 것은 어떻게든 하나님의 구원을 잊지 말고 기억하기 위하여 단을 쌓아서 이 단은 쌓아놓으면 흔적이 보입니다. 그 흔적을 남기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언제든 그 단을 볼 때마다 하나님의 구원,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라고 하는 명령인 거예요. 그러면서 만약 돌로 단을 쌓게 된다면 다듬은 돌로 쌓지 말라는 것입니다. 돌은 그 자체가 울퉁불퉁하고 뾰족한 모습입니다. 다듬어지지 않은 모습이죠. 원래 돌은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단을 쌓는 돌이라고 해서 그 돌에 정을 대고 망치로 치며 돌 조각을 쪼지 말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비록 모양이 깔끔하지 않은 모습이라 할지라도 다듬지 않은 그대로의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올려놓으라는 말씀입니다. 이왕이면 잘 다듬은 돌로 단을 쌓으면 보기에도 좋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왜 하나님은 있는 모습 그대로의 돌을 사용하라고 명령하셨을까요? 물론 잘 다듬어진 매끄러운 모습의 돌이라면 보기에도 훨씬 좋은 모습이겠지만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보기 좋은 모습을 원하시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의 있는 모습 그대로를 원하십니다. 우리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마치 다듬지 않은 이 돌덩어리와 같이 울퉁불퉁하고 이리 뾰족 저리 뾰족, 그 돌을 굴리면 이리저리 주변에 상처만 남기고 흔적만 남기는 것이 우리의 삶과 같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노력으로 억지로 그것들을 쪼지 말라고 하십니다.
왜 이렇게 말씀하셨는가 하면 우리에게는요, 우리 자신을 다듬을 수 있는 어떤 능력도 가지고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만약 우리가 우리의 있는 모습 그대로 하나님께 나아오기만 하면 하나님은 우리의 울퉁불퉁한 모든 가시들을 가장 아름다운 모습으로 다듬어 주시겠다고 하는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동시에 이것은 우리의 신앙 고백이에요. 나는 나 스스로를 다듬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 오직 하나님만이 나를 다듬으실 수 있으십니다. 라고 하는 우리의 신앙 고백인 것이죠. 왜 우리는 우리의 능력으로 할 수 없는 일을 안간힘을 써가며 하려고 하는 것일까요? 그냥 있는 모습 그대로 하나님께 나아가기만 하면 되는데 말입니다. 다듬지 않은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이 여러분 두려우십니까? 아니요. 오히려 그것이 우리의 신앙 고백이 되어야 하는 거예요. 내 힘으로 내 스스로를 다듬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으니 하나님께서 도와주세요. 이것이 온전한 신앙 고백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있는 모습 그대로를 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요청에 우리가 응답하기를 원합니다. 그저 아무것도 하지 않고, 아니 할 수 없기에 하나님만 의지할 수 있는 믿음의 눈을, 믿음의 결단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님과 같이 내 마음 만지는 분은 없네. 오랜 세월 찾아 난 알았네. 내겐 주밖에 없네.
주님과 같이 내 마음 만지는 분은 없네. 오랜 세월 찾아 난 알았네. 내겐 주밖에 없네. 주 자비 강같이 흐르고 주 손길 치료하네. 고통받는 자녀 품으시니 주밖에 없네. 주님과 같이 내 마음 만지는 분은 없네. 오랜 세월 찾아 난 알았네. 내겐 주밖에 없네. 오랜 세월 찾아 난 알았네. 내겐 주밖에 없네.